경찰입니다. 다들 협조.
웃기는군. 제가 진짜 경찰입니다. 마피아 42 8인 룰을 간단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에는 마피아 2명, 보조 마피아 1명, 경찰 1명, 의사 1명, 그리고 시민팀 특수직업 3명이 배정됩니다. 첫날 밤부터 게임이 시작되며 마피아는 총을 쏘며 시작합니다. 대부분 상황에서 마피아팀은 경찰과 의사를 사칭합니다. 여러분은 2명의 경찰 중 진짜 경찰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7번 플레이어가 사망하였습니다. 6 마피아, 7 노 마피아, 6 직접조사, 스나이퍼 마피아입니다.
7pick 석방 no 마피아임. 아, 죽어버리네.
6 니 못 이김, 6 go.
5가 6 마피아 낸 거 찍경입니다.
6님, 너 경크 맞으셨음. 6 가자, 응응.
하는 짓 보고 결정할게요. 여물고 있을 테니까 말 없다고 시비 걸지 마세요.
6님, 너 경크 맞고 찍경은 당연한 소리인데 그 말 하는 것부터가 어필 소재가 안 되는 거고. 3 직공 멘트 쌉 진짜 의사인데 6님, 니가 뒤집을 수 있겠어요?
6님.
지금 그런 거 고려할 때입니까? 6 가고 시간 단축 치세요. 6 진짜 의사면 억울한 티 내야 하는데 말이 안 되지. 6 갑시다.
6이 5 찍경낸 마피아임. 6pick 입장에선 당연한 정보고요. 근데 본인의 위치를 부각시킴으로써 현 상황에 얻을 수 있는 이득? 이득이 없다는 거 본인이 인지할 텐데.
아, 6 가요, 가.
심경이네.
투표 시간입니다. 최후의 반론 시간입니다. 1pick이 5pick 말 그대로 가져와서 6 버린 척하는 거, 6 달리는 시점 저런 말 할 이유가 절대 없는데, 아, 1pick 개모순이죠. 닥치고 찬성 가자 이.
6pick 본인의 입장에서 당연히 얻을 수 있는 정보를 나열해서 추리에 혼선을 주려는 태도와 본인에게 확직이 누구인지조차 추리함, 아니 안함.
다수결에 의해 6님이 처형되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3번 플레이어가 사망하였습니다. 1 마피아, 권총 마피아입니다.
다 노맙, 어차피
나 찬성이에요. 8 보조예요.
5 가죠.
8픽 도둑이고 4 훔치고 나서 5 반대라고 거짓말치고 나온 거예요. 1픽이 6픽 지적할 틈 없이 의아해 해야 하는데 전날 6픽 지적한 거 16 마피아라서 버리는 겁니다.
영매가 7악인이라고 했는데 4, 8 중 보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전날 8픽이 보조라면 접선 기회가 없었어요.
4야, 8 반대로 1 가자.
전날 1투표가 안 나왔어요. 8은 1 진경인 거 인지 불가능해요. 5 가죠?
4가 자기 자신을 투표할 이유가 없어요. 전날 6이 5투니까 1투가 없는 거지. 1 갑시다. 8이 4투하고 5 어그로 끌고 4 훔친 거예요. 내가 팀경 내고 반대할 이유 없음. 내가 팀경크라고? <laughs>
4랑 5, 8 도둑이니 못감. 접선하고 4, 5 몰아간다는 거. 근데 전날 1투표가 없었고 8픽이 1픽 직업 여부 알 수 없으니까 5 갑시다. 아!
내가 팀경을 왜 내냐? 내가 왜?
<laughs> 너 남아서 뭘로 추리한지 싹 다 서술하고 가라.
6이 5투라고 1이 말해놓고 8이 5 접투래. 헛소리 하네. 팀 관광크냐? 개 웃기네. <laughs> 여기까지입니다.
아, 열받았는데.
추첨을 통하여 세 분에게 마피아42 굿즈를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출 수 있나? <laughs>
그거 나도 주나?